여러분 안녕하세요. 해인학당의 유순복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보월거사 정관의 선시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이 거사라는 명칭은 절에서 출가하지 않은 보통의 일반 남자 신도를 처사라고 부르는 것에 비해서 불심도 높고 나이도 있고 또 사회적인 지위라든가 재물도 있는 남자를 높이 부르는 호칭입니다. 이 정관이라는 호칭은 이름인지 호인지는 모르겠는데 이 필사본에는 정정신이라고 되어 있답니다. 생년은 미상으로 되어 있는데 또 어떤 곳에서는 1862년생이라고 하고 또 한때 서울에서 기거했다고도 하네요. 조선이 유교 국가이다 보니 숭유 억불 정책으로 인해서 보월 거사가 생존했던 19세기 말 20세기 초까지도 승려들은 천대를 받고 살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승려가 되는 것을 꺼려했고 또 승려들을 기피했다고 합니다. 해서 승려들이 사회적으로 역량을 발휘할 수가 없었어요. 자연히 세속에 사는 재가 불자들 중에 승려를 대신할 사람들이 나서서 속가인의 신분으로 법문도 하고 불교 행사도 주관하고 또 서적도 출판하는 등등의 불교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들의 특징이라면 대부분 중인 출신으로서 유가인인 양반들과는 달리 상대적으로 행동에 제약이 없이 자유로웠고 또 글도 읽고 쓸 수 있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사회적인 동향에 따라 종교 지도자로서 활동을 했다고 하는데, 이 보월거사는 이러한 배경하에 주도적으로 모임을 결성해서 활동한 인물입니다. 이 시의 제목은 강시정명입니다. 내릴강, 볼시, 바를정, 밝을명, 바르고 밝은 계시를 내리다입니다. 강시, 강림하여 내리다. 이 용어가 좀 도교스럽지요. 이 시 읽어보시기 전에 먼저 이 제목이 담고 있는 의미를 아셔야겠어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조선시대에 불교를 천시하다 보니 한국 불교는 자연히 중국 불교와의 교류가 점차 끊어지면서 겨우 고려시대 때의 전통으로 근근히 명맥을 이어가고 있는 실정이었습니다.
그러다가 1592년 임진왜란을 겪으면서 난국을 타개하고 싶은 백성들의 요구에 따라 삼국지에 나오는 그 유비의 의형제인 관우장군의 신앙을 비롯해서 중국의 민간신앙이 국내로 대거 유입됩니다. 그 중에 난단도교라는 것이 있는데 난세난자의 법단단자로 난세를 빌어서 신의 계시를 내려준다고 믿는 도교의 일파예요. 이 난세라는 것은 모양이 닭과 비슷하지만 붉은색 바탕에 오색 깃털이 섞여 있고 소리도 아름다운 5가지 소리를 낸다는 전설상 내려오는 상상의 새입니다. 난세를 빌어서 신의 계시를 받는 방법은 난세 모양의 막대기에 붓같이 생긴 뾰족한 나뭇가지를 박아서 모래를 담은 사각형의 쟁반에다가 접신된 사람이 신이 지시한 신탁의 내용을 받아 쓰는 것입니다. 이 행위를 가란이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신의 말씀을 모래 위에 받아 쓰면 옆에 한 사람은 얼른 그 모래 위에 쓴 글씨를 종이에 옮겨줬고 또 한 사람은 썰애로 모래를 다시 평평하게 해서 계속 신탁의 내용을 쓸 수 있게 합니다. 이렇게 모래에 쓰는 행위를 점치는 것을 돕다는 의미의 부계라고 하는데 이 화면에 보이는 이 사진이 부계하는 장면이래요. 이 종교는 중국의 명나라와 청나라 때 관세음보살을 중심으로 민간에 내려오다가 점차 자취를 감추었고 한국에서도 조선 말기에 잠깐 유행하다 그쳤다고 합니다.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오늘 감상하실 이 시가 바로 부계와 같이 관세음보살님의 계시를 받은 시이기 때문이에요. 이 시는 관세음보살 묘응시현 제중감노라는 책에서 발췌한 시인데요. 이 책 제목을 풀어보면 관세음보살님이 묘법하게 기도에 응하시어 계시를 내리셔서 중생을 구제하는 감로수와 같은 글이라고 하겠습니다. 줄임말로 제중감노라는 이 책은요. 보통 관세음보살의 명호를 부르며 간절히 기도를 해서 꿈이나 조짐 혹은 자연현상 등을 통해서 가피를 받은 영험담을 쓴 책이 아니고요.
앞서 난단도교와 비슷하게 보월거사가 사찰에서 법문을 할 때 관세음보살님이 친히 강령해서 보월거사의 입을 빌어 계시를 내린 법문이라는 것입니다. 게다가 기록에 의하면 중국의 명나라 중엽 때 여조겸, 즉 여동빈이라는 도사가 있었는데 그 여동빈이 제중감로 경전을 간행할 때 친히 무상단에 내려와서 이 제중감로의 서문을 썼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그림은 조선의 화사였던 단원 김홍도가 그린 신선도인데 요 하얀 원 속의 인물이 여동빈입니다. 전하는 이야기에 의하면 묘월당 김시습이 이 여동빈의 천둔검법을 체득했다고 할 정도로 도교에서는 아주 유명한 도인으로 알려져 있는 신선입니다. 이 제중감로 책은 서울대학교 규장각 한국학연구소를 비롯한 몇몇 연구소에 소장되어 있다고 하네요. 예, 다시 돌아와서요. 이 제목 강시정명은 관세음보살님이 친히 강림하셔서 바르고 밝은 법을 계시하시다입니다. 그럼 관세음보살님이 보월거사의 입을 빌어서 어떤 법을 계시하셨는지 선시 읽어보겠습니다. 내용 먼저 읽어보시죠. 왔다가 가더니 또 지나가면서 한 번은 춤추고 한 번은 노래하누나. 구름 낀 하늘에 만약 시원한 서풍이 불지 않으면 그 쪼개진 달에서 어떻게 본래의 빛을 보겠는가. 내용은 아주 짧지만 이 구절들이 의미하는 바가 만만치 않아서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쉽게 이해하실까 고민이 되네요. 첫 번째 깃구부터 보시죠. 이래 이거 우이과. 왔다가 가고 또 지나가네. 이래 접속사 이, 올래 그리고 오다, 이거 갈거 그리고 가다, 우이거 또 우 지나갈 과, 또 그리고 지나가다, 왔다가 가고 또 지나가네. 불가에서는 윤회라는 게 있지요.
업을 벗지 않은 한은 인연법에 의해서 끊임없이 욕계에 태어났다가 또 죽고 또 그 인연으로 또 태어났다가 또 죽고 우리 인생이 부질없이 반복되는 윤회의 삶을 아주 쉽고 간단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불가에서는 깨달은 존자들이 머무는 이 네 개의 세계, 즉 오계와 깨닫지 못한 무명의 중생들이 떠도는 여섯 개의 미혹의 세계로 나눕니다. 깨달은 존자들이 머무는 이 네 개의 오계는 윤회를 반복하지 않지만 미혹의 세계에 처해 있는 중생들은 12연기법에 의해서 이 육도를 헤매며 윤회를 반복한다고 하죠. 이 깃구에서는 인간의 삶이라는 것이 깨닫지 못하면 세세생생 육도 중생의 신세를 변하지 못하고 아귀, 축생, 수라, 인간, 천상계를 살았다 죽었다 반복하며 왔다 갔다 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해서 이 올레자는 이 욕계에 태어나는 것을 말하고 갈 것자는 명이 다해서 죽는다는 것을 의미하며 또 지나갈 가자는 이 생사를 끊임없이 반복한다는 의미에서 쓰고 있습니다. 불가에서는 세 가지 어려운 일이 있다고 해요. 인신난득, 불법난봉, 대도난성입니다. 이 세 가지를 각각 이어지는 승구와 전구, 결구에 연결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예, 승구입니다. 1번 무해, 1번 가. 한 번은 춤추고 한 번은 노래하네. 1번 하나 일 횟수 번. 한 번은 무해, 춤출무, 감탄 어조사 해, 춤추다. 1번 가. 또 한 번은 노래할 가, 노래한다. 왔다 갔다 하고 또 지나가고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가에 대한 이유를 설명하고 있어요. 와서는 춤추듯이 살고 또 와서는 노래하듯이 살고 이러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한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한다는 것인지.
윤회를 모르거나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은 우리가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난다고 생각해서 인생 한 번 오지 두 번 오나 하면서 인생을 우습게 여기며 즐기기에만 몰두하죠. 글쎄요, 윤회가 없다면 이 지구상의 인류는 벌써 끝나지 않았을까요? 노자도 도반야라고 했습니다. 도는 돌고 도는 것이다 죠. 그 이유가 무엇이냐고요? 인신난득이에요. 인간의 몸을 받기가 어렵다입니다. 우리가 인간이다 보니 서로 윤회가 있다 해도 다시 인간의 몸을 받고 태어날 것이라고 안일하게 생각하는데요. 하는 말로 다시 인간으로 태어난다는 것은 자라가 망망대해에서 나무 판자 하나 얻어 타고 무트로 나오는 것만큼 어렵다고 합니다. 그렇게 귀한 인생을 만났는데 허구한 날 오욕칠정에 빠져서 먹고 마시고 춤추고 노래할 생각만 한다면 다음 생을 기약할 수 없을 거예요. 어렵게 만난 인간의 몸을 가지고 절제하지 않고 노는 일에 몰두한다면 참으로 아까운 인생이지요. 공부라는 것은 오직 인간으로 태어나야만 할 수 있는 것이죠. 인간의 몸으로 태어났을 때 제대로 공부해야 한다는 말을 이렇게 둘러서 완곡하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에요. 엄밀하게 말하면 노래하고 춤추며 이 귀한 시간을 헛되이 보낸다고 꾸짖는 것입니다. 아울러 기구의 윤회의 삶의 원인, 윤회를 하지 않을 수 없는 원인을 1번 무해, 1번 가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인생으로 태어나서는 춤추듯이 살다가고 또 어떤 인생으로 태어나서는 노래하듯이 살다가고 이런 식으로 아무 생각 없이 살다 가기 때문에 세세생생 윤회를 반복하는 것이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예, 세 번째 전구입니다. 운천 약무 서풍냉. 구름 낀 하늘에 서늘한 서풍이 불지 않는다면, 운천, 구름은 하늘천, 구름이 잔뜩 낀 하늘, 하늘이 구름이 떠 있을 때 약무, 만약약, 없을무, 만약에 없다면 무엇이? 서풍냉, 서쪽에서 부는 서늘한 냉, 서늘한 바람. 구름 낀 하늘에 만약에 서풍이 불지 않는다면, 하늘에 구름이 떠 있다면 맑고 깨끗한 하늘은 아니겠지요. 이 하늘을 인간이 추종하는 최고의 정신경계를 말하는 상징이라고 본다면, 즉 이 하늘이 가장 높은 깨달음의 경지를 표상한 글자라면 이 구름은 그 깨달음을 방해하는 번뇌 혹은 망상 같은 장애이겠지요. 다행히 이 구름이라는 것은 본래가 바람에 의해서 모였다가 흩어지고 흩어졌다가 모이는 것이니 하늘의 구름을 걷히게 하는 방법이 없는 것은 아니죠. 바람만 불면 되는 거예요. 보월거사는 구름이 바람의 힘으로 흩어지듯이 노래하고 춤추며 탁세에 물든 우리네 그 정신도 한바탕 바람이 불어준다면 본래의 청정한 자성을 찾을 것이라고 가능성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다만 그 바람은 무슨 바람이어야 하는가? 바로 서풍냉이에요. 서쪽에서 부는 서늘한 바람. 서쪽은 오행상으로는 금, 쇠금에 속하고 계절로는 가을이지요. 가을의 맑고 깨끗한 바람에 냉자를 더해서 서늘하고 청정한 기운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럼 서쪽에서 불어오는 이 서늘한 바람은 무슨 바람일까요? 혹시 달마가 동쪽으로 간 까닭은 이라는 영화 아시나요? 1989년에 배용균 감독이 만든 영화인데요. 그 제목부터가 선문답처럼 많은 눈길을 끌었습니다. 달마가 동쪽으로 온 이유가 무엇이냐고요? 글쎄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는 건 아닌지 모르겠어요. 달마는 서쪽 인도 사람이니 그가 이쪽 동쪽으로 온 까닭이 무엇이겠어요? 바로 불법을 전하기 위해서 온 것이죠. 여기서의 서풍은 바로 불법입니다. 구름 낀 하늘에 서쪽에서 부는 바람이 없다면, 즉 욕심으로 가득 찬 번뇌와 집착을 시원하게 없애줄 불법이 없다면, 불법을 만나지 않는다면 입니다.
여기서 불법 난봉이 나오지요. 불법을 만나 신봉하기가 어렵다. 어찌어찌 인연이다 불법을 만났다 하여도 믿고 따르기 어렵다입니다. 정리하면 오욕칠정에 찌들은 그 번뇌망상의 마음은 서쪽에서 달마가 가지고 온 불법이 없다면 이 되겠죠. 결구입니다. 기어편월 본광하. 그 쪼개진 달에서 본래의 빛을 어떻게 볼 수 있겠는가? 기, 그 기죠. 말할 때 조금 강조하고 싶을 때 그 하지요. 예, 그런 의미로 글자 숫자도 맞추고 잠시 어감상 시이기도 하고 강조로서 사용했습니다. 어편월, 어는 장소 어조사이고요. 편월, 조각편 달월이죠. 이 편월을 조각달이라고 해서 초승달, 반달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 여기서의 편월은요, 둥근 보름달이 구름에 가려서 조각조각 쪼개져 보이는 달이에요. 그래서 기어편월 하면 그 조각조각 난 달빛에서 본광하, 본래 본 빛광 어찌하, 그 본래의 둥글고 환한 달빛을 어찌 볼 수 있겠는가? 구름에 가려져서 그 본래의 달빛을 볼 수 없다 입니다. 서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없다면 둥근 보름달이 구름에 가려져서 조각조각 빛을 비출 것이니 완전한 둥근 달빛을 비추지 못하겠지요. 인도로부터 달마조사가 동쪽으로 법을 전해오지 않았다면 본래 둥근 달과 같은 우리의 청정한 자성을 드러내지 못할 것이다. 다행히 둥근 달은 구름에 의해 빛이 가려져 있을 뿐이니 서풍으로 구름을 걷어서 그 밝고 맑은 빛을 발할 수 있듯이 번뇌나 집착 등의 욕심으로 인해서 청정한 자성을 가리고 있으니 청정법을 수행정진해서 그 본래 가지고 있는 자신의 그 불성을 드러내라.
여기서 대도는 난성이라, 큰 도를 이루기는 어렵다죠. 구름을 깨끗이 거두어야 그 본래의 빛을 여실하게 밝힐 수 있을 것인데 그것을 하기는 어렵다. 그렇다면 다시 기구의 일의 이거 우이과로 돌아가서 다시 끝없는 육도 중생의 윤회를 반복하게 된다죠. 예, 어떻게 설명이 잘 전달됐는지 모르겠네요. 그럼 정리 삼아 이상의 설명을 바탕으로 전체 다시 풀어서 해보겠습니다. 일에 이거 우이과, 왔다가 가고 또 지나가네. 태어났다 또 죽고 또 태어나서 또 죽고를 수없이 반복하는 것은 1번 무회, 1번 가. 어떤 때는 춤추면서 세월을 보내고 또 어떤 때는 노래 부르면서 할 일 없이 세월을 보내기 때문일세. 운천, 양모, 서풍냉. 구름 낀 하늘에 만약 서늘한 서풍이 불지 않는다면, 즉 번뇌망상으로 찌든 자성을 청정한 불법으로 수행하지 않는다면 기어편월 본광하, 그 어찌 쪼개진 달에서 본래의 달빛을 볼 수 있겠는가? 그 어찌 청정한 자성을 드러낼 수 있겠는가? 예, 이상으로 보월거사 정관의 강시정명 읽어보셨습니다. 우리가 농사일을 하는 사람을 농부라 하고 물고기 잡는 사람을 어부라 하듯이 하늘의 이치와 땅의 이치를 연구하는 사내를 공부라고 했답니다. 지금 세상은 먹고 살기 위해 하는 일을 공부라고 하지요. 제레미 리프킨은 그의 노동의 종말에서 앞으로의 세상은 전체 인구 중 10%만 경제활동에 참가해도 온 세상 사람들이 먹고 사는 세상이 오기 때문에 인간은 공부 외에는 할 것이 없는 세상이 온다고 했습니다. 그가 말하는 진정한 공부가 무엇인지 생각하는 시간이 되셨길 바랍니다.
이 시의 형식은 한 구에 7자로 기승전결로 구성된 칠원절구시고요. 기구의 끝자인 지나갈 과, 승구의 끝자인 노래할 가, 그리고 결구의 끝자인 무엇하의 각각의 종성인 아자로 운을 맞추었습니다. 이것으로 보월거사 정관의 강시정명 마치겠습니다. 공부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